지난주에도 이 말씀을 갖고 또 똑같은 제목으로 또 이 말씀을 오늘 또 함께 새롭게 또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서로에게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판을 좀 줄여라가 아니라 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강점이 있고 동시에 약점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성경의 위인들도 강점만 기록하지 않았고 본받을 점만 기록하지 않았고 참 입에 담기 부끄러울 만한 일들까지도 여실히 드러내고 소상하게 기록해 두었다라는 것이죠. 인간은 필연적으로 강점과 약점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존재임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 자녀들 양육을 하면서 또 많은 사람들을 또 대하면서도 우리가 교육이 사람을 바꾸는가, 또 지식은 줘도 사람을 바꾸는 것은 또 아니라는 걸 많이 느끼잖아요. 가르친다고 해서 사람 바뀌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부부 생활도 여러 해와도 상대가 바뀌느냐, 여러분, 바뀌어서 지금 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죠? 안 바뀌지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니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뀌지 않는 그 상대의 약점, 그것은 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꾸려 하면 안 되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라고 말할 수 있죠. 이 말씀을 여러분 오늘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저는 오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약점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오늘 주님 말씀하셨는데, 다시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서 나 자신의 약점도 연연해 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다시 묵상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병원에 이렇게 가보니까 젊은 사람인데 전동 휠체어를 타면서 생활을 하고 재활치료를 매일마다 찾아와서 치료를 받는데 무슨 사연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상체를 봐서는 정말 건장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걸음이라도 이제 내 스스로 한번 걸어보고 싶어서 매일마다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저분에게는 우리가 당연히 걷고 있는 이 걸음이 정말 꿈과 같은 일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두 다리로 걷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감사한 일이다.
양손을 다 쓸 수 있는 것이 유일한 소망인 사람들이 있다는 것. 시력이 좀 떨어져도 세상 볼 수 있다라는 것이 감사한 일이고, 대중 앞에서 당당하게 저 사람처럼 조리 있게 말은 못해도 생활하는데 아무 지장 없이 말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나는 내 성격에 만족하지 못하고 바꾸려고 하겠지만, 나는 내 외모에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하겠지만, 시력이 좀 더 좋았으면, 키가 좀 더 컸으면, 얼굴이 좀 더 매력적이었으면, 운동신경이 좋았으면, 성격이 더 밝았으면, 좀 더 똑똑하고 좀 더 넉넉하게 살았으면, 자꾸만 이렇게 많은 우리가 바램들을 갖고 있지만 나 자신에게 말이죠. 그러나 그럴 때에 한 번씩 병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병원에 가보면은 아, 내가 정말 많은 강점을 가지고 살고 있구나, 정말 많은 강점을 소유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비판하지 말라 이 말씀은 내 형제에게도 해당되지만 바로 내 자신에게도 하신 주님의 음성이다라고 저는 믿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누굽니까? 시편 8편에 다윗이 이 사실을 깨닫고 탄성을 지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저 하늘의 별과 달들을 보니, 그 큰 우주, 광대한 우주를 보니까 다시 내가 너무 놀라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해 주시고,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저를 돌보아 주십니까? 여러분, 거대한 우주 속에 역사로 보면은 나라는 존재는 역사의 한 점보다도 못한 나라는 이 존재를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 지켜보고 계시고 돌봐주고 계시고 존귀하게 여겨서, 뭐 성경이 뭐라 합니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천사가 우리를 부러워할 만한 존귀한 자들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고 이 사실을 다윗이 깨닫고 참을 수가 없어서 시편 8편의 찬송을 불렀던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그만큼 고귀한 존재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자식 사랑스러운 것이 자식이 뭐 똑똑하고 능력 있고 뛰어나고 잘나서가 아니잖아요. 그죠? 내 자식이니까 그 존재 자체로 사랑스럽고 늘 예뻐 보이는 것이지. 여러분, 우리가 소중하고 고귀한 존재라는 것은 내 존재 자체로 하나님께 그 뭡니까? 사랑스러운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또 내가 누굽니까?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몸입니다. 내가 이 몸이 내 몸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내가 왜 나를 판단합니까? 왜 나를 향해서 비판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몸에, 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시지 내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자기 몸을 매달리시고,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그저 받은 은혜다, 그저 받은 은혜다 하지만 그저 받은 은혜 잘못된 말입니다. 정말 값비싼 은혜였습니다. 너무너무 큰 대가를 치른 은혜, 너무 큰 은혜로 통해서 내가 구원받은 것이지 절대 그저 받은 은혜라고 쉽게 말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선 대가를 치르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내어주고 죽일 만큼 나를 사랑하셨으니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그 하나님 이렇게 사랑하시고 존귀하게 여기는데 왜 내가 나를 비판하고 나를 작다 여기고 나의 약점에만 우리 눈이 가 있는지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약점을 보셨습니까? 부활하시고 베드로를 찾아갔을 때 베드로가 실의에 빠져 있을 때였죠. 내가 이제는 이 길 갈 자격이 없다 그 생각할 때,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첫 마디가 베드로의 실수, 너 왜 나를 배신하고 왜 도망갔냐, 실수와 약점 파고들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은 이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다른 제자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몰라서 묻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래도 베드로는 다른 거 잘 못해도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이 강점 하나만큼은 있으니까 그 강점을 더 다시 확인시켜주고자, 그걸 부각시켜주고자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약점을 묻지 않았습니다. 야곱, 그 사람의 이름은 발 뒤꿈치를 잡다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 뒤꿈치 잡아서 내가 장자가 되고 장자의 축복권을 받고자 뱃속에서부터 집념을 보였던 그런 사람입니다. 야곱은 약삭빠른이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발뒤꿈치를 잡다, 별로 좋은 이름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형의 자리를 결국 차지합니다. 집념의 사람이죠. 반칙 잘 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기가요, 목표를 둔 여인을 얻기 위해서는 20년 동안 밤낮 수고를 또 기꺼이 감당하면서 여인을 차지합니다. 하나님의 보낸 천사와 밤새도록 씨름까지 했습니다.
졌음에도 샅바를 끝까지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가니까 하나님이 그의 이름의 약삭빠른 모습들 또 이기적인 모습들 그거 보지 않고, 아, 야곱에겐 그래도 무엇인가 얻고자 하는 이 진념, 하나님의 축복을 얻고자 하는 이 진념 하나는 인정해 줘야겠다 해서 결국 하나님이 포기하고 져주십니다. 야곱, 너의 이름을 발뒤꿈치를 잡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하여라 해서 야곱이 아브라함과 함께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게 축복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요, 누가 내 약점을 파고드는지 아십니까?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의 약점을 파고들었습니다. 사람 속에 있는 높아지고자 하는 그 교만함을 부추겨서 그가 넘어지고 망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사울 왕을 비교심과 비교의식과 열등감을 부추겨서 그를 파고들어서 약점을 파고들어서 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께 인정받던 가룟 유다에게서 돈에 약한 약점을 알고 그걸 자꾸 부추겨서 그를 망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의 강점을 계속해서 붙들어 주시는데 사탄은 약점을 자꾸 붙듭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요, 가톨릭 교회가 면죄부, 그러니까 내가 헌금을 많이 내면 그 헌금 때문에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천국 간다, 이런 이상한 제도를 만들어서 구원에 대한 성경과 정반대되는 말을 하니까, 또 내 의로 내가 고행을 해서 무릎 꿇고 계단 뭐 수백 개 계단을 무릎 꿇고 올라가면 천국 갈 수 있나 싶어서 고행해 보니까 내 죄가 씻겨지지 않는 것을 깨닫고 그때서야 성경의 하나님 말씀을 깨닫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내 의와 내 노력, 내 고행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신칭의 정신을 다시 깨닫고 그 사실을 깨닫고 95개조의 반박문을 가지고 어디에요? 비텐베르크 그 교회, 대학교 교회의 정문에다가 탁 붙여놨더니 그 일로 인하여서 그의 인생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가 파문을 당하고 신부에서 파문당하고 이단으로 정죄되고, 이제 마틴 루터는 누가 죽여도 종교사회였기 때문에 살해를 해도 아무 죄가 없는 정당한 일이 돼버린 인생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피할 곳을 한 성을 찾아갔는데 그 성에 작은 자기 방이 있어요. 그 방에서 그가 피해서 뭘 했냐면 성경책을 라틴어로 신부님들만 읽을 수 있는 성경책을 모든 시민들이 읽을 수 있도록, 독일 시민들이 읽을 수 있도록 독일어로 번역 작업을 이루어 나갔습니다. 그 일을 해나가니까요, 끊임없이 사탄이 벽에서 환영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탄이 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뭐라고 하냐면은, 루터야, 네가 무슨 종교개혁을 한다고 하느냐? 네가 지은 죄가 얼마나 많은데 네가 그럴 자격이 있냐? 너나 좀 잘해. 너나 바르게 살아. 하는 마음으로, 안 그래도 지금 마음이 어렵고 힘든데 계속 자기의 약점을 사탄이 부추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바로 그때에 등 뒤에서 세미한 음성이 들렸어요. 루터야, 네 모든 죄를 내 피로 다 씻었다. 네 모든 죄를 내 피로 다 씻었다 하는 음성이 들릴 때 루터에게 하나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래서 사탄을 향해서 들고 있던 잉크병을 던져버렸습니다. 잉크병을 던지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누가 나를 정죄하리요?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잉크병을 던지면서 이 말씀을 외치니까 사탄이 싹 사라지더랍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 종교개혁 그 성지순례를 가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독일의 이 마틴 루터가 있었던 이 방에 가보면 그 자리에 잉크병이 던졌던 그 자리가 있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 지어졌는데 거기에 사탄의 인형을 이렇게 매달아 놨답니다. 이 자리가 바로 <laughs> 그 루터가 그때 그 약점을 건들던 그 사탄을 향해서 담대하게 외쳤던 그 장소의 기념으로 진짜 사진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사탄이 좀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 하셨습니다. 사탄은 나의 약점을 자꾸 떨쳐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려야 될 능력과 사랑과 약점 또 사랑을 멀리하게 만들지만, 사탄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과거의 내 약점을 쥐고 흔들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그런 두려움에서 주시는 그런 벗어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믿음과 확신을 주시고 담대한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두려울 때 어떻습니까? 그때 성전에 와서 우리 기도 한번 드려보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그래 두렵다가도 기도하고 내려가면 이상하게 마음이 평안함이 밀려오고 당당한 걸음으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경험을 해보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두려운 마음이 아닙니다.
사탄은 나에게 자꾸 두려운 마음 주고 넌 안 돼. 넌 실패할 거야. 넌 여기까지야. 너는 끝이야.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넌 할 수 있어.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에게 능력 주잖아. 걱정하지 마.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 말씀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내 마음 누르는 두려움이 찾아올 때에 우리도 뭐 집어 던지지는 마시되 이렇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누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며 누가 나를 정죄할 수 있겠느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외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 마음에 억누르던 모든 것들이 떠나가게 되고 그리스도의 주시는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하면 지금도 링컨 대통령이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삶에 존경하고 또 우리가 또 부러워하는 그런 인생 살았지만, 근데 링컨의 전기를 보면 누구보다 실패를 많이 한 인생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그 뭡니까, 성공과 또 존경의 이유가 뭐냐 하니까 이런 대답합니다. 간단합니다. 저는 누구보다 실패를 많이 경험한 사람입니다. 가난한 구두 수선공의 아들로 태어났고 9살 때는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15살 때는 집을 잃고 길거리로 쫓겨났고 20살 때는 하나밖에 없는 그 누이 사라마저 세상을 떠났고 23세 때는 사업에 실패했고 24세 때는 주의회 선거에서 낙선했고 25세 때는 사업에 실패 또 파산했고 26세 때는 주의회 의원 선거에서 당선되었고 27세 때는 약혼녀 또 앤 메이가 불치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28세 때는 신경쇠약으로 입원했고 30세 때는 주의회 의장직 선거에서 패배했고 35세 때는 하원의원 선거 낙선했고 36세 때는 하원의원 공천 탈락했고 40세 때는 하원의원 재선거 낙선했고 42세 때는 둘째 아들 에드워즈 5살 난 아이를 잃었고 47세 때는 상원의원 선거 낙선했고 48세 부통령 후보 지명에서 100표 차로 또 낙선했고 50세 때는 상원의원 출마 낙선했고 53세 때는 셋째 아들 12살 된 윌리엄을 잃었고 52세 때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그의 전기가 이런 전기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덧붙여서 링컨은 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실패할 때마다 사탄은 항상 너는 이제 끝장이다 라고 말했지요. 그러나 내가 실패할 때마다 하나님이 이 실패의 경험을 가지고 나로 하여금 무언가를 깨닫게 하시면서 더 커다란 일에 도전하라고 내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사탄의 이야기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더 기울였습니다. 그가 좋아한 말씀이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이랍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도 붙들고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탄의 음성은 끊임없이 우리의 약점을 부추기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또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어디로 치우칠 때가 있습니까? 사탄의 음성에 넘어질 때가 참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향하여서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에 따르기로 결심할 수 있는 힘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금요일에도 잠시 얘기 나눴지만 다윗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 같은 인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저희 아버지도 어릴 때 제가 이름을 짓고 제가 태어났을 때 다윗 같은 인생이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결코 좋은 말이 아니더라고요. 다윗을 전혀 모르고 하는 소리일 수가 있습니다. 다윗처럼 여러분 죽을 위험 많았고 낙심과 두려움, 고통 속에 살았던 인생이 없었더라고요. 여러분. 괜히 아버지 심부름 때문에 형들이 있는 전쟁터 갔다가 괜히 골리앗 소리 듣고 달려가 싸웠다가 칭찬 듣고 계속 이제는 성공의 이 인생을 살아야 될 사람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인생이. 그때부터 10년 동안 풀 한 포기 잘 보기 어려운 광야 생활하면서 그곳에서 평생 도망자로 생활하다가 더 이상 도망갈 것이 없으니까 적군이었던, 늘 싸웠던 적군 블레셋 진영에 들어가서 그 블레셋 왕과 마주해야 됐던 이 다윗의 처지, 그곳에서도 생명을 연장시키고자 미친 채 했습니다. 머리 풀고 수염으로 침 질질 흐르고 사시 눈에 이상한 소리 휘죽휘죽 웃고 그렇게 해서라도 살려고 생명 지키려고 했던 인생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는 그곳에 그런 생활하면서도 수없이 내가 여기서 끝일까?
차라리 꿈에서 깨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침이면 눈을 뜨기 싫었고 이대로 내 인생 마치고 싶다. 그래서 시편을 보면 찬송의 시도 많지만 반은 탄식의 시입니다. 인생이 왜 이리 어려운지, 왜 이리 고통스러운지, 허무한지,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신지, 어찌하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사실 다윗이 먼저 했던 말을 인용하신 겁니다. 이 탄식이 주류를 이룰 정도로 그의 삶은 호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촛불이 가물가물 꺼져갈 때에도 끝날 것 같은데도 그 꺼지지 않는 것처럼 항상 그가 죽을 것 같은 그때에 하나님은 돕는 사람을 붙여주셨습니다. 그 돕는 사람이 끊임없이 계속 붙여주셨습니다. 요나단이 도왔고, 아내 미갈이 도왔고, 사무엘 선지자가 도왔고, 제사장 아히멜렉이 도왔고, 빚진 자, 환난 당한 자, 정말 세상에서는 실패했으리라 생각했던 사람 400명이 다윗을 든든하게 지켜줬고, 심지어 블레셋과 모압 적군의 왕들이 지켜주고, 아들 압살롬이 반환할 때는 충신 후새가 도와줬고, 항상 다윗의 삶을 지켜줬습니다. 얼마나 그의 삶이 질긴지, 어떻게 이렇게 그의 운명은 이런 것인지, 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것, 명줄이 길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세상 말로 운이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그 이유를 시편 34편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이 시는 블레셋 왕 앞에서 침 흘리면서 미친 체하고 있다가 겨우 살아서 돌아 나올 때 쓴 시가 바로 이 쓴 시입니다. 그저 운이 좋아서 산 게 아니라 내가 여호와께 간구했고 이 곤고한 이 시간에 하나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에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의 두려움에서 건져주시고 우겨쌈을 당할 때도 피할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하나님의 음성에, 그 하나님의 음성에, 사랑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은 여호와께 부르짖었기 때문이고 여호와께 간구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의 부추김으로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고 내가 나를 비판할 때 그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사탄을 향하여서 담대하게 정죄하시고 하나님께로 달려오시 바랍니다. 그리고 다윗과 같이 기도하시 바랍니다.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내 마음속에 두려움을 걷어내게 해주시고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나에게 부어주시고 근심하지도 두려워하지 않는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대장되어 주셔서 내 앞에 놓여있는 모든 문제와 고난과 환난의 문제들을 미리 치워주시고 막아주시는, 건져내어 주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담대하게 주님 앞으로 달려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누가 나를 정죄하리요? 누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주여, 이 말씀을 외쳤던 사도 바울과 마틴 루터와 같이 주여, 내 안에 항상 끊임없이 사탄은 나를 부추기면서 나의 약점과 과거의 실수와 또 나의 연약함을 자꾸만 드러내고 나의 삶을 흔들려고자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려야 할 그 평안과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누리지 못하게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나, 그러나 오늘 다시 다윗과 같이 주여 그곳에서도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곳에 그 곤고한 순간에서도 부르짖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씻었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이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앞으로 달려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다시 우리의 강점을 세워가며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송림제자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아름다운 형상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용사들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